네, 이번 시간에는 소화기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소화 기능은 주로 어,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째는 소화, 그 다음에 흡수, 배설, 이 세 가지죠. 소화라는 것은 먹은 음식물을 분해한 것이죠. 그래서 즉 단백질 같은 걸 먹으면 분해해서 아미노산으로 바꾸고 이런 겁니다. 흡수는 이렇게 분해된 것을 소장에서 한 번 더 분해해서 가루로 가져가서 영양분을 균등하게 나누는 것이죠. 마지막으로 배설이 되겠습니다. 그럼 소화는 애들한테 어떻게 나타나냐면, 얘는 어릴 때부터 밥을 잘 안 먹어요. 밥을 뭐 깨작깨작 먹어요. 아, 먹는 거 보면 한 대 팍 때려주고 싶어요. 이런 얘기를 한다면 그거는 소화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. 흡수는 얘는 이상, 잘 먹긴 한데 이상하게 살이 안 찌는 것 같아요. 얘는 다른 애들보다 많이 먹는 게 이상하게 키가 안 크는 것 같아요. 이런다면 이 문제는 흡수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. 마지막 배설은 심리적인 문제라서 그건 좀 다른 문제죠. 소화력의 문제에서 있어서는 소화력은 좋은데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소화력이라는 것은 자꾸 먹고 싶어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잘 먹는데 얘가 빨리 먹어요. 빨리 먹으면 먹을 때 씹어서 그 덩어리가 큰 게 내려가니까 위에서 제대로 소화가 안 돼서 내려갑니다. 이런 경우에 흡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소화는 자, 소화력은 좋은데 소화가 안 돼서 내려가서 소화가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. 이런 아이들은 밥 먹고 삼십 분 안에 배가 아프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